친구들 안녕하세요. 9월 네 번째 주일이에요. 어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들 때가 있어요. 이럴 때 목사님과 함께 오늘 성경 구절을 같이 읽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묵상하도록 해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아멘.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자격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예배를 위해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해요. 첫째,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계획을 바라보는 마음을 주세요. 둘째, 위대하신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예배자 되게 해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온 마음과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주께서 전진해 온다. 복의 파이프.
이 시간 안영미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한 주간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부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항상 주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고 또 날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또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께 큰 은혜 내려주셔서 예배 마치는 그 시간까지 성령님의 인도함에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세요. 또한 얼른 코로나가 끝나고 주님 저희들 건강한 모습으로 얼굴 마주보며 기뻐하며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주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이에요. 사무엘상 17장 47절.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무서운 적들이 여럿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블레셋이 가장 위협적이고 무서운 적이었어요. 아, 이런, 저 블레셋 군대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돌격해오고 있었어요. 이 블레셋 군대에는 무서운 비밀 무기가 하나 있었는데 이름하여서 골리앗이라고 불렸어요. 이 골리앗은 매우 막강한 군인이었어요. 게다가 거인이었어요. 이 거인은 매우 용감하고 힘이 세고 커서 어느 누구도 그와 맞서려고 하지 않았어요. 마침내 블레셋 군대는 저 언덕 꼭대기를 장악했고 이르러서 이스라엘 군대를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맞은편 꼭대기에서 서로를 지켜보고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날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이스라엘 군대야, 너희 중에 최고의 군인을 보내라. 그가 이긴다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어줄 것이고, 내가 이긴다면 너희는 우리의 종이 되어야만 한다. <laughs> 골리앗의 말에 대꾸하는 사람도 마주 서려고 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었어요. 골리앗은 크게 비웃으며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외쳤어요. 이런 겁쟁이들! <laughs> 너희 하나님은 너희를 지켜주지 못한다. 내 너희 머리를 떼어다가 내 토스트에 올려놓고 먹어버릴 테다. <laughs> 골리앗의 반짝이고 탐욕스러운 두 눈은 그의 무시무시한 투구 아래에서 이스라엘 군대를 무섭게 노려보고 있었어요. 만약 시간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정말로 그들을 개걸스럽게 먹어 치워버릴 것 같은 그런 눈빛이었어요. 그리고 그의 소름 돋는 웃음소리는 천둥소리 같이 골짜기와 광야 여기저기에 무섭게 울려 퍼졌어요. 골리앗은 정말 머리 세 개 달린 초록색의 끈적끈적한 괴물 같았어요. 하나님의 백성을 한 번에 얼어붙게 만들어 버렸거든요.
그들의 두 눈은 초점을 잃어버렸고 그들의 얼굴은 마치 죽은 사람처럼 하얗게 창백해져 버렸어요. 누군가가 재빠르게 특단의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누군가가 그들을 구해내지 못한다면 그들 스스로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당연히 안다는 듯한 태도로 의기소침해져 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그들을 위한 특별한 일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한 명을 보내서 그들을 구원해 내시려고 하셨던 거예요. 자, 여러분, 다윗이 이새의 막내 아들이었던 거 기억하고 있죠? 이새에게는 여러 형들이 있었는데 이 형들도 당시 이스라엘의 군인이었어요. 하루는 다윗이 형들을 위한 도시락을 가지고 가고 있던 길이었어요. 그때 다윗은 이 거인 골리앗을 목격하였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가 아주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것도 보았어요. 그래서 다윗은 그 사람들 앞에 다가섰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나가 싸울게요. 다윗의 말이 끝나자 이스라엘 왕 사울이 물었어요. 넌 한낱 작은 목동, 양치는 소년에 불과하잖니. 골리앗은 생각보다 위대한 군인이란다. 너가 어떻게 그와 맞서 싸울 수 있겠니? 여러분, 사울왕의 이 질문에 다윗은 뭐라고 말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절 도와주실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사울왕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길 바라며 자신의 왕실 갑옷을 그에게 입혀주었어요. 그러나 다윗에게 이 갑옷은 너무나 크고 무거워서 걸을 수조차 없었어요. 사울 왕님, 감사하지만 저에겐 이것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다윗은 이 갑옷 대신 냇가로 가서 매끄러운 돌 5덩이를 쥐어다가 물매, 새총과 비슷한 건데요. 이 물매를 챙겨서 저 거인 골리앗 앞으로 걸어 나갔어요. 골리앗도 다윗 앞으로 걸어 나왔어요. 넌! 골리앗은 황당해하며 작은 소년을 내려다 봤어요. 전 작아요. 그러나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매우 거대하세요.
다윗은 기죽지 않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러자 골리앗은 <laughs> 평소보다 더 흉측한 웃음소리로 다윗에게 답했어요. 그의 거대한 칼을 한번 휘두르기만 하면 끝날 싸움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러나 다윗은 움츠러들지 않았어요. 당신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많은 검과 창을 가지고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호와의 구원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세요. 이것은 여호와의 전쟁이에요. 하나님은 그분의 전쟁에서 언제나 언제나 승리하세요. 다윗이 돌멩이 하나를 물매에 넣어서 돌리더니 휙 하고 날려보냈어요. 그 작은 돌멩이가 총알처럼 슝 하고 날아서 골리앗의 이마에 툭 하고 박혀버렸어요. 골리앗은 웃음을 멈추더니 비틀비틀 거리다가 쓰러졌어요. 골리앗이 죽었어요. 블레셋 군대가 골리앗이 죽은 것을 보자 급하게 자기 땅으로 도망갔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들이 도망가는 모습을 보며 신나하며 환호성을 질렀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신 거예요. 그 위대한 일에 쓰임받은 다윗은 영웅이에요. 많은 시간이 흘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위해 또 다른 한 젊은 영웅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분이 그들을 구원하세요. 이 영웅은 세상이 알지 못하는 가장 위대한 전쟁을 치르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40년 동안 방황하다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행복하게 지낼 줄로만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죠. 그 약속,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활하면 행복한 삶을 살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살면 불행한 삶을 살 것이라는 약속을 가진 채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요. 아니, 그 약속에 관심조차 가지지 않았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크고 작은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살아가길 원하셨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 땅에 하나님의 질서를 불어넣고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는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리고 이런 고통스러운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매번 이끄셨어요. 바로 여러 영웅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이 소년 다윗이 그 영웅의 역할을 잘 감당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여호와의 전쟁을 치루어 나가세요. 왜요? 이 땅에 하나님의 질서가, 하나님의 생명이 가득가득하길 하나님 무엇보다 바라시고 또 그 일어나는 일을 기뻐하시거든요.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 행복을 빼앗기지 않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 일을 완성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이 일을 이 세상에, 이 땅에 누가 나타내며 살아갈까요? 네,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그 일을 이 땅에 나타내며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바로 영웅이에요. 그렇지만 생활하다 보면 어려운 일들을 만나고 또 만나고 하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생활이, 우리의 삶의 태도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질서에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벗어나 있지는 않은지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잘 분별해야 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서 나타내려고 하시는 게 무엇일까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잠잠히 기다려 보는 것도 필요해요. 이 일들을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함께 해보도록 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크고 놀랍고 비밀한 일들을 우리가 깨닫게 하실 거예요. 그 위대하고 멋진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어린 소년 영웅 다윗을 보며 그 인생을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다윗을 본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삶을 이끌어 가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멋지게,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질서와 생명을 가득 불어넣는 놀라운 일을 감당하게 하실 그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바라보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유년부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나는 성경탐험 구약편 모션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우리 친구들 몇 분 몇 초 만에 모션 완성했는지 기억나세요? 엄청 빨랐어요. 1분 22초 만에 모션을 완성했어요. 오늘도 목사님과 할 텐데 우리 점점 이러다가 1분 내로 모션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과연 몇 초가 나올지 우리 최선을 다해서 같이 해봐요. 자, 그러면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함께 모션 준비해 볼게요. 신나는 성경 탐험 모션 준비! 창조, 타락, 홍수, 민족들, 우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애굽, 속박, 모세, 내 백성을 보내라, 열재앙, 유월절, 홍해, 시내산, 율법, 성막, 오제사, 칠절기, 인구조사, 열두 정탐꾼, 방황, 죽음, 모압, 두 번째 율법, 여호수아, 요단강, 여리고, 분할, 정복, 정착, 12지파, 사사, 드보라, 기드온, 삼손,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오직 룻과 사무엘 외에는 통일왕국, 사울, 무심, 다윗, 전심, 솔로몬, 반심, 분열왕국, 유다, 이스라엘, 선지자 왈, 회개하라. 앗수르, 이스라엘, 흩음, 바벨론, 유다, 포로, 유다 귀환, 스룹바벨 성전, 에스더 왕후, 에스라 백성, 느헤미야 성벽, 침묵, 그리스도. 잘하셨어요. 9월에도 영상예배가 계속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기대해 주세요. 코로나19 감염증이 심각해지고 있어요. 이제 추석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 나갈 때는 마스크 착용하기, 들어와서는 흐르는 물에 비눗물로 30초간 손 씻기, 기침할 때는 기침 에티켓 잘 지키도록 약속해요. 추석 명절이 이번 주간에 있어요. 우리 친구들 여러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낼 텐데 특별히 성묘에 가거나 또는 제사자리에 함께 할 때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는 복된 명절 되도록 해요. 유년부 친구들을 위한 어린이 큐티, 큐티하이가 매일 새벽 아침일까요? 6시 30분 유튜브 유년부 채널에 업로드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시작할 때 하나님 말씀으로 힘차게 시작하도록 해요. 참, 그리고 큐티하이에 신청하지는 못했지만 함께 큐티하고 싶은 친구들은 이것 하나만 있으면 돼요. 뭘까요?
성경 펼쳐서 신청하지 않은 친구들도 함께 큐티해요. My 브이로그 시간이에요. 오늘 브이로그의 주인공은 임형섭 친구예요. 형섭이 친구가 보내준 영상 재미있게 보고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과 나누고 싶은 영상 재미있게 촬영해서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축복기도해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함께하심이 우리를 영웅으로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이 땅 위에 펼쳐가게 하시는 그 위대하심을 바라보며 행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유년부 모든 가족들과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지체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